사람 없을 때 맞아야지. 이때 마치 잘 됐네. 화이자 2차 맞았습니다. 영상에 담았어. 10분 있다가 가기 위해서 여기서 대기. 이제 5분 지났어. 5분 후에 가겠습니다. 3주 전에 성심병원에 전화를 했었다고. 국가유공자인데요. 예방접종 좀 맞으려고 합니다. 딱 하루인가 이틀 후에 저녁 이후로 요청하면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때 전화로 또 했지. 야간에. 그때 접수해 가지고 전화 주겠다고 그러더라고. 그 다음날 전화를 했어. 11시까지 오라. 3분 전인데요? 그러면 된대. 바로 가서 주사 맞았지. 이때가 또 그렇게 됐어.
그리고 이제
카드 잔액은 10,120원입니다.
3주 후 오늘 2주, 3주 차 때 2차 맞았어. 의사 선생님이 카이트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내 전화번호를 알려드렸다가 다 됐대. 주사를 빼는 것만 봤어. 이거 주사 이거 찌르고 애가 앉는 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느낌이 아무 느낌이 없더라. 어이씨, 근데 뭐 느낌이 하나도 없어. 그래가지고는 이거 주사 진짜 주사만 찌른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하다가 오늘은 진짜로 주사기 봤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진짜로 느낌 하나가 없더라. TV에서 이러더라고. 느낌이 하나도 없으면 그 병균에 한 번도 감염된 적이 없던 거고, 만에 하나 첫 방에 주사를 맞았는데 뭐 아픔이 많이 오면 이미 다른 병균이 들어왔다가 도망가서 면역이 생긴 놈하고 면역하고 서로 싸우기 위해서 만나니까 열이 발생하고 아픈 거래. 그럼 1차는 그렇다고 치고 그럼 내가 2차 맞을 때는 분명히 그럴 거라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조심해야지. 결론은. 오늘은 조심해야지. 오늘 비 오면은 일이 많아지는 건데 조심하겠습니다. 점사통 견인하고서는 이제 여기에 나의 여기 집에 딱 도착해가지고 여기를 하는데 뭐가 덜크덕 한번 그러더라고. 뭐지? 그 지렁이 빵꾸 신청한 거 지렁이가 다 떨어져서 챙겨서 이제 출발하려는데 한 10m 갔나? 가가지고는 주저앉았어, 오른쪽이. 했더니 오른쪽 쇼바 대가리가 부러진 거야. 씨. 튜닝, 그것도 튜닝이. 오늘 또 뭐 택배가 왔다니까 챙겨봐야지. 오늘은 하루를 조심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이거 보이나? 이 마크를 주네. 아싸. 지대로 서서 보여줘야지, 지대로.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